언니 뭐 먹을 거예요? 오늘 이렇게 홍어, 홍어. 코끝이 찡해지는 홍어, 홍어 먹을 거예요, 여러분. 홍어 맛있어요? 안 먹어요. 홍어 크, 지금 따자마자 그냥 코끝이 그냥 쨍 해가지고 음, 내가 너무 잘 골랐나봐. 잘 삭은 거 골랐나봐. 아우, 이 꼬리꼬리한 냄새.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저거 홍어 아닌데 그건 뭐야? 이거 홍어 아니면 뭐야? 아까 홍어살이라고 분명히 써 있었는데. 나 이거 들고 그러면 반품하러 가야 돼? <laughs> 홍어회라고 돼 있어. 아르헨티나산. 자, 나 만 오천 원 팔, 만 오천팔백 원에 주고 샀어. 음, 홍어회입니다. 자, 어, 냄새가 음, 정말 꼼꼼한 냄새. <laughs> 꼼꼼한 그런 냄새. 근데 음, 냄새는, 냄새는 암모니아 냄새가 확 올라오는데 맛은 아직까지 안 올랐어. 정확하게 무슨 맛이냐고요? 암모니아 냄새를 확 느끼면서 입안이 알싸하면서 약간 계속 씹다 보면 고소한 맛도 돌면서 그런 매력이 있어. 아, 암모니아 냄새가 무슨 냄새인지 모르시는구나. 재래식 화장실 가면 나는 냄새? 이렇게 얘기하더라. 네, 하여튼 그래요. 음. 그래서 이거 홍어회를 파는 그 가게에 들어가면 그 냄새 때문에 못 견디고 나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못 드시는 분들은. 음. 무슨 맛으로 먹는지 먹어보면 알아.